안면윤곽 재수술은 특히 다른 수술에 비해 환자의 심적 부담과 걱정이 크기 때문에 신중한 병원 선택이 중요합니다. 환자의 현재 상태와 문제점, 원인 등을 정확히 분석하고 추가적인 뼈 삭제와 골 이식 등 다양한 해결책으로 환자의 마음까지 치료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현우 원장입니다. 안면윤곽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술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하거나 기능적인 문제나 통증, 불유합 등이 발생되는 경우 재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안면윤곽 재수술은 특히 다른 수술에 비해 환자의 심적 부담과 걱정이 크기 때문에 신중한 병원 선택이 중요합니다. 환자의 현재 상태와 문제점, 원인 등을 정확히 분석하고 파악하여 이차각이나 불유합, 비대칭의 문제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추가적인 뼈 삭제와 골 이식 등 다양한 해결책으로 환자의 마음까지 치료하고 있습니다. 축소 효과가 미비하거나 고정 부위 불유합, 수술 부위 통증, 수술 후 비대칭, 계단 현상이나 이차각이 발생된 경우 다양한 방법으로 교정을 통해 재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기존 광대 수술 후 옆광대 축소 수술의 효과를 보지 못해서 내원한 환자입니다. 씨티를 촬영한 결과 옆광대 부분의 효과가 미비한 경우로 이 환자의 경우는 충분히 옆광대를 안으로 밀어 넣음으로써 수술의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케이스의 경우 광대 수술 후 불유합이 생겼는데요. 엑스레이나 씨티를 통해서 불유합된 뼈를 볼 수 있고 이 경우 광대의 통증이나 움직임 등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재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유합된 광대뼈를 다시 앞으로 고정하여 불유합된 부분 없이 정확한 고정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